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서 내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께 두르게 하시고 그 위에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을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늦은 시간에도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시편 칠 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칠 편에 위에 제목이 있습니다. 그 제목은 다윗의 십가욘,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가욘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 십가욘이라는 제목은 오늘 본문인 칠 편에만 붙어 있습니다. 그 의미는 감정을 가지고 노래하라는 뜻과 또한 강한 장단에 맞춘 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칠 편은 다윗이 자신의 억울한 사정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청하는 내용입니다. 사용된 단어나 표현이 아주 긴박하고 또한 격한 감정이 느껴지는 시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었던 것인지 제목에 의하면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고 하는데, 구시에게 어떤 말을 들은 후에 다윗이 이 편지를, 시편을 쓴 것입니다. 이 구시가 누구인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베냐민인이라는 단어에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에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사울의 친족 중 한 사람으로 다윗을 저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사무엘하 이십 장에는 베냐민 출세, 출신의 세바가 반란을 일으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과 함께 생각해 볼 때 베냐민 지파 출신이고 다윗을 억울하게 이간질한 사람으로 사울의 친척이나 사울을 추종하는 사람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말을 들었는지 알 수 없지만 다윗이 어떠한 마음이었는지는 오늘 다윗의 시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억울한 상황을 당하게 되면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고 어렵습니까? 잘못하고 무슨 말을 듣는다면 회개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잘못했다고 하면 이 억울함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어떠한 모함을 받아서 오해를 받게 되면 그것을 풀기 위해서는 너무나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서 해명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것도 너무 힘든 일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생각해보면 구시에게 바로 찾아가도 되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직접 사람과 대화를 해서 풀든 싸워서 풀든 문제의 시작점으로 가서 문제와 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고백하듯이 하나님께 가장 먼저 기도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하여 내소서. 다윗은 먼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합니다. 나를 쫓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구시에게 말을 듣고 구시에게로 가지 않았습니다. 문제를 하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문제의 앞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는 일단 그 문제를 향해 달려갑니다. 하나님께 먼저 기도로 다가가야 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급한 불부터 끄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앞에 닥쳐 있는 문제를 내 힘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보고 결국 하나님은 나중에 찾습니다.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겼거나 우리의 가정 속에 문제가 있거나 직장 생활이나 사람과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바로 그 문제 앞으로 달려갑니다. 우리는 급하게 그 문제를 향해 뛰어갑니다. 분명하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달려가야 합니다. 다윗은 정말 긴박한 마음이 들 정도로 구시의 말에 억울함을 느꼈습니다. 이 절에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자같이 자신의 대적자가 찢고 뜯을까 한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해주시지 않는다면 자신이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자신이 이유 없는 고통과 핍박을 받고 있다고 말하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다고 부르짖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화친한 자를 악으로 대하지도 않았고 자신의 적들에게 까닭없이 무엇을 빼앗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만약 어떤 죄악과 잘못을 저질렀다면 원수가 자신의 생명을 짓밟고 자신의 영광이 먼지 속에 묻혀도 좋다고 삼 절과 삼 절과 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고 애쓰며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알 수 없는 이유와 고통과 핍박을 받은 것입니다. 이럴 때 다윗은 가장 먼저 자신의 피난처이신 여호와께 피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아뢰 다윗은 육 절 이하에서 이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아무런 죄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분노로 일어나셔서 무고한 자를 해치려고 덤벼드는 대적들의 진노를 막아달라고 요청합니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심판을 명령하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에 개입하셔서 자신의 무죄를 증거해 달라는 요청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하나님 주변에 불러 모으고 대적을 심판하기 위해 높은 자리에 앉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모든 백성의 공의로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와 성실함을 따라 공정하게 심판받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의와 성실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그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자신의 공의나 의를, 의를 드러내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 애썼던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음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의롭고 성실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다윗에게 억울한 일이 생긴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나의 개인적인 억울함과 개인적인 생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문 구 절도 같은 맥락으로 이어집니다. 악인의 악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의로 의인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과 양심까지 감찰하신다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마음 중심과 양심을 다 살피시고 모든 의도와 모든 생각까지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번지르르한 겉모습에 속을 줄 몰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서 십육 절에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묘사가 자세히 되어 있습니다. 거짓으로 인해 고통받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방패 되심을 고백합니다. 모두 다 알고 있듯이 방패는 모든 공격에 대해서 막는 도구입니다. 보호하고 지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면 세상의 그 어떤 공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십니다. 우리는 방패 대신 하나님께 거하며 안전할 수 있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하나님, 나를 보호해주세요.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는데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해 주신다는 단서를 잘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렇게나 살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지 않아도 방패가 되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되고 악하게 살아도 방패가 되어 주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 방패가 되어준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사용된 단어들에서 다윗의 상한 감정과 격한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분노하시는 하나님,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칼을 가시고 활을 당기고 계시다고 말합니다. 죽일 도구를 예비하시고 화살은 불화살이라고 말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자신의 대적들을 이렇게 심판해 주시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상한 감정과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포장하거나 거짓된 모습이 아니라 자신이 있는 그대로 나아간 것입니다. 상한 심령 그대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게 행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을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을 표현하는 데는 이러한 것뿐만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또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공의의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임하여 주시기를 간구했던 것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따라 심판하시고 또한 심판하실 준비가 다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악인이 죄악을 낳음이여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고 말하, 말씀하는데 악인들의 회개하지 않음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삶이 이러하다는, 이러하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말씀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악인이 죄악을 낳는데 끊임없이 죄를 지으면서 악이 악을 낳고 죄가 죄를 낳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최후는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결국 사망일 뿐입니다. 함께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아멘. 누군가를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만든 웅덩이는 반드시 자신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다라는 말, 자기 무덤은 자기가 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재앙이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하고 함정을 파서 속이려고 하며 그 재앙이 모두 자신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하려고 한 것이 그대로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에스더서를 보면 하만과 모르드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하수에로 왕 때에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배운 대로 왕에게 자신이 유다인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당대 최고의 권력을 자랑하던 하만에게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합니다. 모르드개는 하나님 이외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경배하지 않고 굽히지 않겠다는 마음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을 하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았습니다. 하만은 이러한 모르드개의 태도에 화가 나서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그에게 속한 유다 민족 모두를 죽이려고 마음먹었습니다. 하만의 교만하고 악한 마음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커진 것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을 막은 일로 높임을 받게 됩니다. 이 일로 하만의 마음은 더욱 안 좋아졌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기 위해 나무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의 꾀에 자신이 넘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더 왕비를 통해 그리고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오히려 하만이 자신이 세운 나무에 달려 죽게 됩니다. 다니엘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왕의 명령을 어긴 다니엘도 자신을 죽이려는 신하들의 계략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셨고 다니엘을 죽이려 했던 그 신하들은 오히려 자신과 그 가족들까지 모두 사자굴에 던져져 죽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기독교의 황금률이라고 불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아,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중에 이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하지 않았으면 하는 일을 나 또한 다른 사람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억울한 상황에 있다면 우리가 복수하고자 마음먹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내가 갚으려고 하면 내가 원수 갚음을 당하게 됩니다. 내가 하려는 대로 내가 당하기, 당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방법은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가장 먼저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내 힘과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천번 만번 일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한 번 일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그 신앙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다윗의 신앙 모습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다윗이 왜 이 억울한 말을 듣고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는지 생각해보면 바로 다윗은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었습니다. 어려운 환난과 시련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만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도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갔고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또한 다윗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을 때 곧바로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에 밧세바 간음 사건이 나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보내셨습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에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았고 사도 중심을 구약시대로 적용하여 해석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를 귀하게 여겼던 사도 중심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성전 건축하기를 사모했습니다. 성전을 사랑했고 사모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성전 건축하는 데 있지 않았지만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다윗의 아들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시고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다윗은 성전 중심, 교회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곳이고 또한 우리를 훈련시키고 교육하시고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곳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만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 천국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 안에 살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는 천국에서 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중심의 삶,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 생활을 즐거워한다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게 해주시고 교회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사랑과 은혜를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더 충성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았던 다윗이었기 때문에 시편 칠 편과 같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억울함과 절박함으로 시작했던 다윗의 노래는 마지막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앞의 내용과는 전혀 다른 고백입니다. 심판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노래하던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하게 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삶 속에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해결 못한 일이 있습니까? 급한 일이 생겼습니까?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상황이 곧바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 인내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나오게 하실 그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께 엎드려 겸손히 하나님의 구하심을 기다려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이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먼저 기도한다면 마지막 십칠 절과 같이 우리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의 시편을 통해 우리의 억울한 상황, 급한 상황, 문제 가운데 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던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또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가장 먼저 기도해야, 기도해야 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 또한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있던지 가장 먼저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러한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